조교를 하면서 좀 그러면은 거의 제가 볼 때는 광주에 있었잖아요. 아, 광주가 아니라 어디지?
저 조치원.
아, 조치원.
네네, 조치원에 있었어요. 네.
방공, 거기 무슨 학교죠? 장교들 다니는 학교가 거기는?
방공학교.
방공학교예요?
네네네. 말 그대로. 네.
그렇구나. 그럼 방공학교는 조치원에 있는데 거기에 오는 장교들을 이제 키웠잖아요.
네.
저희 같은 군번 동기들을 키울 때 혹시 뭐 장교들 중에서 갑자기 반말하거나 어떤 호칭 같은 거는 거의 다 반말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나요?
그쵸. 네. 그쵸.
어땠나요?
이게 그 사람마다 좀 다른데, 당연히 다른데, 그 밖에서도 그런 말 편하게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뭐 조교야 조교야라고 부르시고, 아니면 밖에서도 조금 뭐 이런 거를 많이 좀 격식 차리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뭐 이렇게 조교님이라고 하셨던 분도 있긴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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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근데 이제 대부분 좀 친해지고 그러면 편하게 그냥 조교야 조교야라고 불러요. 그래, 그렇죠.
그냥 말 놓는구나.
그리고 제 입장에서 그게 편해요.
아, 그렇구나.
네네. 이게 뭔가 어쨌든 그 병사 대 간부니까.
어쨌든 뭔가 존대를 해주면, 아, 존대를 해주시긴 하는구나 하는데 약간 불편한 느낌?
아니, 오히려 불편해요.
오히려.
네. 그래서 그냥 이게 참 저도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조교하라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왜 반말이지라고 할 수 있잖아요.
그게 왜 그럴까요? 왜 불편할까요? 음, 그렇죠.
근데 조교님 하면 처음에 듣기 되게 좋아요. 근데 조교님 하면은 되게 뭔가 그 가르칠 때 교관님보다는 조교들하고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요.
음, 음, 그렇죠.
교관님은 바쁘시니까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친해져야지 뭔가 더 많이 알려주고 또 더 많은 얘기를 나눌 수가 있는데, 존칭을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저도 뭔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말을 좀 못하게 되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렇구나.
뭐 이런 거 이렇게 그냥 그쪽에서 만약에 저한테 편하게 반말하면 아 이런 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쪽에서 존칭을 하시면 아 저 이거는 이럴 땐 이렇게 하시고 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.
아, 좀 더 조심스러워지는구나.
네, 좀 그렇게 됐던.
그런 면에서는 말 편하게 하는 게 더 낫겠다.
근데 그거는 좀 이렇게 좀 봐가면서 하셔야 돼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병사들도 특히 좀 이렇게 계급 있는 병사들 있잖아요.
상병, 짬 상병도 있고, 병장도 있나요?
짬상병 병장도 이게 그 간혹 오긴 오는데 주로 상병이 많아요.
아, 그쵸.
일반 상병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좀 혹시 좀 이렇게 상병장이다 그러면 갑자기 뭐 조교와 반말하면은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.
맞아, 맞아.
네, 그래서 그건 좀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좀 케바케 같아요.
그렇죠.
네,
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님자 좀 붙이다가 친해지면 이제 말 놓는 게 약간 정석인 느낌이더라고요.
네, 그렇죠, 그렇죠. 네.
왜냐면 제가 조교 관련된 영상을 하나 올렸더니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막 댓글 달아주시면서 논쟁도 일어나고 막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요. 음, 아,
그래서 병사의 말을, 병사 출신의, 조교 출신의 말을 들었으니까 이제 확실히 인증된 겁니다.
아, 네.
장교분들 실수하지 마시고 서로 존중해 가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괜히 뭐 얼마 안 볼 사이라지만 기분 나쁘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서로 존대하다가 편해지면 오히려 친밀도도 올라가고 그러잖아요.
그쵸. 네. 맞아요. 그게 실제로 그 이제 장교분들은 아닌데 이제 이제 하사관분들도 가르쳐오고 뭐 이렇게 준사관분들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하세요.
그렇구나. 어,
그래서 하사관분들 가르쳐 드렸던 그 분들 중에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이 있어요.
아,
이렇게 결혼 이렇게 청첩장도 보내주시고.
갔나요?
아, 바빠서 못 갔어요.
아, 그분께 영상 편지 한번 가겠습니다. 왜 못 갔는지.
아, 실명 거론하나요?
아, 거론하셔도 돼요.
지영이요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못 갔는데 뭐 이렇게 못 갔어도 그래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드리겠는데 네, 죄송하고 또 다시 한번 축하하고 또 이제 좀 있으면 그 첫째가 나와요.
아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또 그것도 너무 축하하고 혹시 돌잔치 때도 제가 생각나시면은 또 이렇게 소식 전해주시면은 아, 네, 어떻게 한번 참여할 수 있도록 네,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.
아, 아, 그 돌잔치 MC 혹시 구하실 의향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번 뽑겠습니다.
고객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
그러면은 일단 방공 제가 그 동기들이 가는 걸 보니까 지역에 따라서 최악의 경우도 있고 최선의 경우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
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좀 그런 지역들 아는 데 혹시 있을까요? 여기는 진짜 꿀인 지역이다. 여기는 진짜 헬인 지역이다. 막 산골짜기 가가지고 방,
음, 많은 분들이 일단 집이 가까운 걸 선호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수기사라고 아시죠? 이제 흔히 이제 맹호부대라고 많이 하는데 가평에 있는, 그래서 거기 떨어지면은 이게 되게 좀 좋아하세요.
아, 아,
뭐 부대 마크도 여담이지만 부대 마크도 멋있고 그리고 나름 엘리트 부대기도 하고, 근데 거기가 정말 빡세요.
<laughs> 아, 아, 그래요?
훈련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딱 본인이 수기사를 간다 그러면 표정부터가 좀 이렇게 굳으세요.
어. 아, 그렇구나.
내 군생활을 좀 이렇게 위태위태해졌구나 생각하시다가 힘들다고 들었어요, 수기사는.
아, 오히려 거기가 힘들구나. 어, 수방사도 가나요?
그리고 수방사 가요. 근데 수방사도 이게 제가 이렇게 교회에서 군종도 했었는데 이제 그 특기 배우러 오는 병사들 중에 저한테 배우고 나서 갔다가 무기가 새로 개발돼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방문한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.
아, 어,
그래서 그 병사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는데 아, 너무 힘들다 하더라고요, 수방사인데.
아, 왜요?
진지를 올라가는데 이제 사람이 적다 보니까 경계도 서고 뭐 장비도 관리하고 다 하는 거예요. 너무 힘들다 하더라고요.
그렇구나. 그럴 수 있겠다.
이제 뭐 전체 다 수방사 수기사가 다 그런다는 건 아닌데 그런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. 사단이 이제 규모가 작을수록 조금 더 어려워지죠. 할 일이 많아지는 거죠.
아, 그치.
경계도 서야 되니까. 그래서 여단, 사단보다 작은 게 여단이니까 여단은 조금 더 쉽지 않다고 듣기는 했어요. 왜냐면은 몇 사단이 있고 몇 사단 안에 여단이 속해 있잖아요.
음, 그죠.
그러면은 그 사단에서 훈련을 한다 그러면 그 여단도 해야 되는 거죠. 잘 아시겠지만.
맞아, 맞아.
그리고 여단 자체에도 훈련이 있다 그럼 여단 또 하는 거고.
음, 아, 그렇죠.
그러니까 사단은 한 번만 할 거, 여단은 두 번 하는 거고.
훈련이 많아지는구나.
그럼 또 군단에서 한다 그러면 또 사단도 하고 여단도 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그렇게 좀 이렇게 겹겹이 그게 있어요.
아,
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, 이제 하트 부대를 좀 많이 좋아하셨었어요, 간부분들이.
하트 부대요?
34단. 이제 마크가 그 이제 하트 모양으로 돼 있어요.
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거기가 이제 경기도기도 하고요.
음, 음,
그리고 규모도 크고 방공 쪽으로 좀 이렇게 알아주는 부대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, 제가 제 기억에.
음.
그래서 하트 부대 가면 좀 좋아했고요. 아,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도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